예, 오늘 소개해드리는 여주 금사면 토지 가는 길인데요. 예, 제2영동고속도로 2포 IC 바로 저 앞에 보이는데 여기서 5분 정도 거리밖에 안 걸리고요. 그 다음에 중부 내륙 고속국도 북여주 IC 마찬가지로 저 오른쪽으로 보이는데 그곳에서도 5분 거리, 딱 5분 정도면 고속도로 IC에서 접근이 가능합니다. 예, 거의 다 왔는데요. 바로 오른쪽에 들어가면 있고요. 이 길로 계속 직진해서 한 5분 정도만 조금 더 가시면 주록리 계곡이 나옵니다. 예, 여름에 시원하게 물놀이 즐길 수 있는 주록리 계곡이 직진하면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예, 요 주변에 펜션 같은 숙박시설도 많고요. 예, 요 토지로 들어가는 도로는 단지 내 5m 도로 폭입니다. 바로 이 왼쪽에 있는 토지입니다. 네, 가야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여주 금사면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9,600만 원인데요. 예, 바로 오른쪽에 있는 토지입니다. 전용 면적 110평에 도로 5m 도로, 도로 공유지분 18평, 합해서 128평이고요. 평당 매매 금액 75만 원입니다. 그러면 합하면 9,600만 원에 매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뭐 전용 면적 110평 말고 그거보다 더 크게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평당 75만 원에 가능하고요. 요 오른쪽에 있는 토지인데 뭐 전체 한 400~500평 정도 되는데 필요하신 면적을 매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여주시 금사면 도곡리입니다. 예, 저 바로 조금만 더 가면 주록리 계곡이 있고 남한강 이포보 유원지도 차로 10분이 안 걸리는 그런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어떤 용도의 토지로 좀 좋겠냐면은 물론 생산관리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뭐 주택은 당연히 기본이고 뭐 주말 농장, 농막, 예, 그런 용도의 토지로, 예, 소액 토지로 매입하시기 괜찮은 토지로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요즘 그 고객님들을 위해서 한 1억 정도 선에서 토지를 좀 많이 소개해 드리자라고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매물도 있지만 그 다음에 다른 저희 동료분들에게 1억 선에서 좀 물건을 찾아보려고 하는데 아유, 별로 잘 없어요. 1억 선에서. 근데 토지를 사고는 싶으신데 대출 받기는 조금 겁이 나고 보유하고 있는 금액에서 사고 싶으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제가 이 토지는 좀 적극적으로 소개해 드릴 수 있는 토지인 것. 이곳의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예, 건폐율 20%고요. 만약에 110평을 매입한다고 가정했을 때 바닥 면적, 건축 면적이라고 하죠. 1층의 바닥 면적은 110 곱하기 20% 하면은 22평까지 예, 건축 면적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위로 올라가는 거는 용적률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래서 만약에 주택의 용도로 생각하신다고 하면 내가 생각하는 1층 면적은 몇 평이 돼야겠구나 생각하신 면적에 따라 매입하시는 평수가 좀 달라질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아마 주말농장이라든가 농막 용도의 토지로 정말 괜찮은 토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속도로 IC에서는 5분 정도 거리밖에 안 돼요. 예, 제2영동고속도로 이포 IC, 그 다음에 중부내륙고속도로 북여주 IC에서는 딱 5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들어오는 길은 2차선 타고 오시다가 바로 한 20m만 좀 꺾어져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들어오시는 진입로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 도로에 상수도 매립되어 있고요. 오수는 개별정화조 통해서 오수는 처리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여주시 금사면 토지입니다. 저 바로 앞에 2차선에서 예, 바로 요 5m 도로를 타고 들어오면 되고요. 보시면 이렇게 주변에 집들이 몇 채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 집은 예전에 제가 한번 유튜브 올렸던 집이었어요. 예. 네, 여기서부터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가 되겠는데요. 여기서부터 쭉 저 끝에까지 한 400~500평 정도 면적이 있는데 필요하신 면적만큼 분할해서 매매를 해드리는 겁니다. 평당 가격 75만 원이거든요. 여기서부터 가능한 거예요. 요 주택 바로 옆에서부터 쭉 한번 가볼까요? 예, 도로면과 바로 일치하게 되어 있고요. 평탄한 지형입니다. 요 도로에는 상수도 그리고 우수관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주록리 계곡도 5분 거리 가깝고 남한강 이포보 유원지도 예, 5분 거리, 5분, 거기는 5분이 좀 더 걸립니다. 거긴 10분 이내 거리에 있는 도곡리 토지입니다. 지금 현재 도로는 여기까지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부터 저 끝에까지 도로는 쭉 개설이 돼서 끝에 토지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알았다, 알았다. 네, 요 위에서 내려다 보고 있는데요. 요 아래에 있는 토지입니다. 네. 저 앞에 지금 도로 부분 개설되어 있는 쪽부터 매입이 가능하시고요. 요 지금 컨테이너 박스 보이가 보이죠? 예, 그쪽 자리까지 다 시작이 되는 겁니다. 네, 요 토지 위로도 이렇게 도로가 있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주록리 계곡, 저 앞에 2차선이거든요. 왼쪽으로 가서 한 10분 이내 거리에 남한강 유원지도 있습니다. 고속도로 IC는 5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생산관리지역, 제가 지적도 편집해서 같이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